오케이. 너 한따까리 하자 이거지? 얘 맞는 느낌이 없는데? 작동이 왜 안 될까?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프레디 파즈베어요 보러 갈 겁니다. 알겠죠?
아.
잡을 수 있나요?
그거를 몰라요. 저도 안 해봤기 때문에 한번 만나러 갑시다.
만나봐야 알 수 있는.
Let's go!
좀 그런 그런 느낌이던데 제가 봤을 때.
아, 그래요? 아, 스킨인가? 몬스터 스킨? 일단 폭시도 있길래 폭시 넣었던 것 같은데. 그리고 파밍도 하면서 합시다.
영상을 찾아보긴 했는데.
음.
무슨 소리지?
아, 그래요? 아, 네, 프레디 그 칼잡이는 나이트메어 나오는 프레디고, 여기는 이제 프레디 피자가가에 나오는 프레디.
뭐야? 뭐야?
거인 소리 거인.
당시 신맵이요, 신맵.
와,
람지, 오케이. Let's go, let's go.
아, 나 거인 걸렸었나 보다.
뭐야?
떨어지면 안 죽어요?
지금은 죽어요. 지금은 죽음. 어, 바보 있다.
어,
뭐야?
어, 바본데?
바보. 바로 후문.
어, 바보가 처음부터?
난 어떡할
그거 엘베 타고 내려와요. 엘베 곧 내려 올라갈 겁니다. 그 엘베 버튼 있거든요, 안쪽에. 그거 누르면 내려올 수 있어요.
병정 있어요.
영정 사운드 나는데?
용정 어디?
몰라요? 찰까닥 찰까닥 소리 나요.
팔카닥 팔카닥. 어, 나 안 들리는데.
공정인데.
왜요?
예, 잡아주세요.
어,
저 지금 탐험 중.
이쪽으로 이쪽으로.
저 삽, 삽이 없는데.
아, 아이템이 하나도 없다잉.
어, 여기 병정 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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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마세요.
아, 오케이.
살려주세요.
어, 야!
어, 가까워지는데요?
뭔 소리야, 이게?
어?
뭔 소리야?
이게 뭔 소리야?
뭐야? 뭐야?
뭐야?
뭐야? 저 싫어요.
어?
싫어요.
여러분! <laughs> 여러분!
뭐지?
뭐야, 이게?
어?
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?
뭐야?
제스터야?
이게 프레디 소린가 본데요.
아니, 훅스는 와중에 죽은겨?
일단 이거 노란 줄 그거거든요? 네, 뚱스 사망했습니다. 여러분, 그 노란 빛이,
그래, 삽 주워요, 삽. <laughs>
노란 빛이 거시기 뭐냐?
뭔 소리야?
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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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우리 머리 위에서 소리 난다. 여기 동굴 있거든요? 동굴 가볼래요? 아, 병정 잡고 올게요.
병정 소리. 오른쪽.
어, 어, 님 같이 있어요.
<laughs> 아, 근데 진짜 무섭다.
한 마리 더 나왔는데?
어,
병정 한 마리 더 있어요? 오케이.
어, 무슨 소리야. 진짜 너무 무섭잖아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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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
<laughs>
어, 병정이다.
병정 잡아주세요.
바보는 어디 있지?
아, 가까운데?
저 좀 들어가 볼게요, 여러분.
어디 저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.
여러분 살아있어요, 알겠죠? 여기가 길인 것 같거든요.
옆에 추추. 어!
제스터다.
잠깐만. 일단 돌아가자.
아, 제스터, 잠깐만.
일단 돌아갑시다. 일단. 귀환, 귀환.
너 멈추지 마라, 제스터.
어, 소리가 막 울린다. 뭐임? 람지.
어, 에.
갑시다. 제스터를 가두고 갈까요? 어, 근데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릴까? 아, 저 프레디 보고 싶은데? 그지 않아요?
올라가는데 있으면 레전드.
어, 레알. 어.
<laughs>
여러분, 밖에 거인 있을 수도 있는데
네, 맞아요.
나가자마자 조심. 어, 어, 밖에 이상한 거 있는데요? 밖에 이상한 거 있음.
에?
밖에 이상한 거 있어. 저기 저기. 이게 뭐야?
어디? 어?
와!
어!
와!
어, 얘구나. 잠깐만, 이길 수 있나? 저 내가 집까지 가서 싸워볼까? 집으로 간다. 뭐야 이거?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뭐야? 우리 집 점령당했어. 이 조그마한 녀석들이. 어, 때려준다.
진짜 아파요.
잡고 있어. 잡을 수 있어 얘네. 쪼꼬미들.
아니, 밖, 예? 밖에 이거 뭐죠? 남진이 여기 아늑함.
뭐 어디 갔길래 아늑하다는 거야?
아니, 집 지붕에 그 쪼꼬미 걔 뭐예요? 저 걔 때문에 피 다 닦였는데? 개빡대 또 있는데 여기.
플래시 비추. 여러분, 쪼꼬미들한테 플래시 비추면은 따라온대요. 아, 이 쪼꼬미들이 자꾸 긁네? 어, 뭐야, 왜 이렇게 많아?
나 못 들어가겠어. 저 너무 아파요.
지금 들어와요.
호잉!
아니, 프레디 큰 놈 하나 있지 않았어요?
와.
아, 아, 아.
네, 있어요. 그, 있어요.
잠깐만, 거인 와, 거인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?
어?
들어갔는데?
뭐야, 얘 뭐야? 얘 뭔데?
어? 이거 죽었어. 잠깐만. 저 녀석이 죽었어. 오케이. 너 한따까리 하자 이거지? 얘 맞는 느낌이 없는데? 작동이 왜 안 될까?
어, 안 돼, 안 돼!
아니! 아니, 작동이 왜 안 될까? <laughs> 어, 근데 진짜 맞, 안, 안 죽나봐요.
아니,
아래 걸려.
뻘쩔 달걀.
계란. 어,
병정 잡고 올게요.
떨어지면 죽나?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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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!
어,
어! 오지 마요.
어, 어,
병정 또 나와요. 브금 나는데?
또 나와요?
아랜가? 일단 탐사를 해봅시다. 나 여기 아이템 있었던 것 같은데? 아, 여기가 아니구나. 내려갑시다. 아래 선물 상자 있으니까. 뭐 없네? 올라갑시다. <laughs> 어? 프레디 나왔다.
어, 밖에 나왔다.
어! 어! 안돼 안돼 안돼! 택시 택시!
어,
여러분 밖에 나왔어요 프레디? 아, 이거 너무 시끄럽다. 안 들리네 잘.
아, 나 너무 아픔.
아니, 왜 갱도맨만 걸리면 이래?
<laughs>
정문 입구에 프레디 나왔어요.
정문 입구에 프레디.
Oh my god.
어! 택시! 쏠래요?
어,
총총? 어? 안 돼! 잠깐만, 소세지 당한 것 같은데? 아, 아니구나. 얘 내부에는 절대 안 나오나? 내부에서 만나고 싶은데?
밖에서만 나오는 것 같긴 해요.
근데 저희가 한 마리 더 있거든요, 폭시? 폭시도 봐야 돼.
아, 폭시.
음흠.
정정?
네, 오지 마봐요. 와, 얘 물 안에 있는데?
어, 그건 해야 되는데.
오이. 오케이, 잡았고. 아, 나 샷건 들고 가자. 저 갈게요. 뚱스, 살아있나요?
Yes.
오케이.
Yes.
람님, 여기 길이 없어요. 딴 데 가, 딴 데 가야 될 듯? 어우! 어우! 뭐지?
잡아, 잡아.
어, 오케이.
어, 뭔 소리야, 이거?
어? 이게, 이게 폭시인가봐.
어, 이상한 소리 나요.
이게, 이게 폭시인가 본데요? 뭐, 와, 점점 뛰어오는데? 점점 뛰어오는데?
이상한 소리 나요.
아, 뭔 소리요?
이상한 소리 나요.
뭐, 뭐가 뛰어와요. 뭐가 뛰어와! 람지 빨리 와봐.
이상, 이상한 소리 나요.
뭐, 뭐 뛰어온다, 뭐 뛰어온다.
아!
온다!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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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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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
뭐가, 뭐가.
그 녀석이 와요!
온다고? 어, 가면이 오는데?
아니, 아닌데? 얘 아닌데?
<laughs> 아, 나 소녀 떴어. 안녕, 소녀야?
돌아와요?
오랜만이다.
와, 오는데? 잠깐만. 왜, 왜, 오다 말았지?
칭칭칭칭칭칭.
뭐야, 이 가면은.
왜 얘로 바,
오, 오, 오!
있어요?
오는데, 오는데?
고장났는데, 얘가?
쟤 왜 이렇게 느려요?
고장났어.
나도. 소녀 떴다. 어, 뭐야, 얘.
고장났는디요?
어. 진짜 짱 징그럽게 생겼어.
열쇠 먹니? 뭐지? 계란 먹엉! 어, 안 먹네? 어, 여기 뭐 나온다. 여기 뭐 나오는데요?
왜 고장났?
어?
어, 어, 아, 하필. 아.
비슷한 놈 나왔네?
<laughs> 아.
오케이.
예, 밖으로 가볼까요?
아, 잠깐만, 나 소녀 떴어, 뒤에.
저는 후문 가는 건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.
오케이, 오케이. 어, 후문 인정.
가줘, 제발.
어?
됐다.
얘, 움직이는디?
아?
어?
어, 바보도 떴다.
어? 나 삿대질하는 중.
바로 앞인데? 바보 소리가 바로 앞인데?
오오오.
바보 소리가 바로 앞인데?
얘 지금 나 삿대질하는 중. 봐봐, 이쪽이에요.
우리
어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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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.
아무 나한테 오는데?
어, 바보.
여러분, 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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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
잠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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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중 가는 중. 같이 가. 오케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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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예, 후문, 후문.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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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
눌렀어, 눌렀어, 눌렀어.
오, 제
살벌해.
후문에서 만나죠, 여러분. 아이템 다 챙겼나? 픽시기에 잭건. 음, 이거 버려. 아니다, 이걸 버려. 어, 어, 어? 람지 죽었다. 소녀가 나한테 왔는데요? 집안이 개판됐구나. 와, 이거 뭐야, 이 쪼꼬미들. 헐, 남았나? 너 일로 와봐. 반응도 없네? 이거 어떡하지? 유령 소리 뭐야? 아야, 아야. 어?
아, 사다리 타고
뭐야? 아, 나
뭐야 이거?
올라오네.
밀렸어.
뭐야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뒤에 뭐가 있구나.
어 뭐야?
아, 뒤에 뭐가 있는 거임?
그, 꼬미들이
어, 쟤
아,
올라와요. 사다리를 타고.
이 층까지 올라오네.
아, 그래요? 여러분, 치약만 나오는 판일 확률이 조금 있는데 이거 영 킬로그램라 좋을 듯? 어, 이거 치약이 오십 달러거든요?
어, 어, 나이스.
치약판이야 치약판.
치약만 나옴. 이번 판.
맛있게 파밍해서 갑시다. 치약만 나오니까.
뭐야?
왜요?
왜 이래 됐다.
아,
왜 이래?
오, 뭐야 이거?
브레이크 나왔는데?
어, 브레켄!
여기,
오.
잠깐만.
여기, 저 앞에, 저 앞에 브레켄도 있는데, 저,
내가, 내가 오로 끌게.
본중, 야, 본중.
저, 저, 저,
어, 얘 왜 이렇게 느려?
어, good.
예.
어,
여기가 메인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거든요?
여러분, 저 코일 헤드 한 번만 가둬봐도 돼요? 저 주실, 이거?
가둬져요?
아, 이게 된다는 소문이 있어서.
안 가도 질 거예요, 아마.
아, 이거 고장나버렸어.
뭐야?
갑시다.
예전에 시도해봤을 때는 안 됐어요.
어. 그쪽 안에 집사 있어요, 조심.
집사, 오케이.
거기 올라가는 길 어, 넓어요. 어, 또 나왔다.
프레디 썼다.
떴다. 그가 떴다.
여러분, 코일 헤드 정도 달고 파밍할 수 있죠, 다들?
아마도요.
아, 어?
<laughs> 어, 뭔 소리야? 어.
뭐야?
<laughs>
아마 이거 픽시가 보고 있는 거 아니겠지? 픽시!
쪼꼬미들 우리 집 간다. 에?
아, 오케이, 오케이. 밖이에요?
싸워요! 집 싸워요!
너 치약 갖다 놓으러 왔대.
집 싸워요!
집사, 오케이. 집사 터트릴게요.
아.
빵! <laughs> 너를 터트리고 잘 된 기억이 없는 것 같긴 한데. 어, 얘 왜 이렇게 무빙 이상해? 아야. 어? 여러분, 미안해요. 제가 독을 푼 것 같아요.
설마 내발병정?
훈재님 프레디 못 죽여요?
네, 안 죽던데요? 프레디? 그냥 때리는 느낌도 안 남. 총으로 한번 쏴봐요.
혹시 내발병정인가요?
아니요, 그냥 저 유도해놓고 딴 데로 튀어가지고 병정이 저 못 보고 지나침.
나 앞에 병정 좀 잡아줄 사람.
어디? 어, 뭐야? 잡고 있네?
누가 병정 잡고 있는데?
어, 얘 뭐야? 어?
바로 차였는데 누군가요? 제 앞에 코일헤드 두 마리.
안 돼!
들어갔나요?
어이야. 람지 죽겠다.
이거 어떻게 나?
<laughs>
<laughs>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바로 병정이야.
지금 내 왼쪽에 코일헤드가 있는 거, 아니 병정 있는 거 같은데.
들어가면
할 수 있나?
굉장히 긴데. 어, 돌아가면 안 돼.
야야야야야야!
야야야.
야야야야야야!
<laughs>
살아계신 분!
올라오지 않나?
저요.
네, 참고로 저희 집안도 개판이거든요.
그 집 앞에 쪼꼬미들 한 대씩 때리면 사라지는데 혹시 없애줄 수 있나요?
해볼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어, 가면 간다.
제가 지금 삽이 없어가지고.
뭐 갈 수가 없어요. 거기 가면도 한 마리 가요.
안 사라지잖아. 안 사라지잖아. 안 사라지잖아.
어, 이거! <laughs> 앉아서 쳐야지.
안 사라, 안 사라지잖아.
아니네. 가면은 일로 오네.
<laughs>
아니, 집에서 그냥, 네?
야, 여러분, 저, 어, 여기 옥, 옥상 미쳤다.
우아하네.
옥상에 개미떼 미쳤다.
많어.
바퀴벌레 뭐야? 집안에도 있는데, 아마도. 어,
어,
어, 뭐야.
있는데, 어, 있는데.
땅땅땅땅. 아!
왜 되게 많어.
<laughs> 어, 뭔가, 그 백 배 그냥 혼자 들어온 느낌인데, 지금? 또 렉. 에이, 또 이게 백 배 솔로 들어오면 썰 풀어야 되잖아. 어흥, 어흥. 뭐, 어디까지 가?
뭔가, 뭔가 발소리 들려요?
뭐야, 저 브레켄이랑 대치 중인디?
앞에 두 마리인데요.
브레켄 올라간 듯? 어.
올라갔습니다.
범위 제가 할게요. 누구세요? 뭐야, 뚱스가 왜 여기 있음?
잡았어요?
위에 발소리 났던 거 버그구나. 아, 가면인가? 위에,
위에 발소리 좀 엄청 많이 나던데?
어, 나 위에 발소리 들려서 안 갔거든요? 뚱스가 아니면은 가면인가 본데?
거미 소리였나?
오오! 지나가세요라.
그랬어요? 아, 오케이.
어, 잠깐만, 쳐다보면 안 되는데? 아니다, 아니다, 되겠다, 되겠다. 어, 다시, 다시.
뭔 중? 여기 나왔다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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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해? 어, 나다! 아니!
어, 뭐야?
<laughs> 아, 이게 뭐야?
어, 아니네.
어, 어?
오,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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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
뭐야?
유성우까지?
뭐야.
어, 어, 어.
<laughs> 아니, 뭔데?
여기 문도 왜 닫혀있지?
돌아와, 돌아와.
근데 문 왜 닫혀있음?
다쳐.
<laughs> 뭐지 이거?
걸렸음. 가, 가죠?
응. 출발하죠.
출발하죠?
아니, 아니, 아니,
이상, 이상한 거 보스.
좀 많이 모아놨는데.
아니, 뭐야?
유성우가 갑자기 왜 치는데?
뭐야, 이거. <laughs> 이런 거는 이거 안 했잖아요.
갑자기 유성우를 왜 치는데?
아니, 아니, 이, 뭐야, 이거 리스트를 업데이트해요?
아니.
레전드인데?